안녕하십니까, 에젤입니다. 이 모자는 햇빛이 너무 집에 햇빛이 너무 강렬해 갖고 해변에 온 것처럼 한번 또 모자를 한번 써봤습니다. 아우, 이 햇빛 때문에 저희 집은 뜨뜻해요. 저희 집이라죠. 우리 집. <laughs> 우리 집은 따뜻합니다. 네. 어제 저는 PCR 검사를 했습니다. 주말, 그러니까 연휴의 뒤끝이죠. 네, 출근을, PCR 검사를 하지 않으면 출근을 할 수 없다. 그래가지고 이제 PCR 검사를 했는데, 사람이 그렇게 많을 수가 없더라고요. 일반 병원에 갔습니다. 드라이브 스루가 이제 쉰다고 해갖고 드라이브 스루로 가질 못했어요. 그래가지고 여기 이제, 김포, 뭐 큰 병원, 시로 시작하는 그 병원에 갔습니다. 사람이요, 줄이 그냥 그야말로 나래비로 서 있었어요. 나래비라는 사투리는 이북 사투리예요. 나래비로 서 있어가지고 줄이 끝이 없더라고요. 근데 딱 2시간 10분 걸리더군요. 발이 동상이 걸리는 줄 알았습니다. 그런데
대충 세어봤더니 500명 서 있었어.
대충 서 있는데 내 앞에 500명이에요? 거의 다 500명이었어요?
응.
아유, 그랬더니 우리 선생님이 어떤 선생님이 내 목소리를 들은 것 같아. 내가 전화하는 소리를. 내가 좀 유난스럽게 전화를 또 하면서 갔거든. 우리 남편한테 줄이 이렇게 길다. 차를 잘 세워라 이러면서. 그랬는데 요즘은 뭐냐면 어린아이들이 검사를 많이 받더군요. 어린이집에서 이제 검사를 하고 말아 이제 어린이집에 발병한 데가 많은 거예요. 이제 앞에 내 앞에 어린아이 둘을 데리고 뒤에도 또 둘을 데리고 이렇게 검사를 하려고 이제 그 용지를 막 쓰는 걸 보니까, 참 이 정부가 진짜 이건 아니죠. 아이들한테까지 이렇게 맞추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애들을, 증상도 없는 아이들을 갖다가 PCR 검사를 하라 그러는 거는 그건 너무한 거 아닙니까? 그리고 어떤 분은 내 뒤에 있는 분은 그거를 용지를 쓰는데 그 증상 이제 자기가 조금이라도 좀 힘들거나 두통이 있거나 뭐 근육통이나 뭐 이런 인후염이라든가 이런 목에 통증이 있으면은 표시하라는 게 있어요. 그걸 이 남자분은 다 표시를 했나 봐요. 그래서 내가 앞에 그 애기 엄마한테 그랬어요. 이거 여 앞에 이거 체크를 다 하면 이거 무조건 코로나도 걸린다. 그랬더니 뒤에 아저씨가 그걸 박박 찍더라고요. 자기가 써놓은 거를. <laughs> 그랬더니 다시 쓰는 거야. 아휴, 그렇게 순진한 사람들이 많아요. 아니, 멀쩡하게 생긴 한 40대, 50대? 그러니까 586 세대죠. 참, 이게 한심한 국민들이 많습니다. 우리나라가. 오늘 또 이렇게 또 잠깐 또 찍어봅니다. 햇빛이 좋은데 이렇게 의자에 앉아가지고 우리 집에 유일하게 있는 홀로 앉는 의자, 다 쓰러져가는 의자지만 앉아서 이렇게 찍어봤습니다. 여러분, 에젤TV의 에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